아, 야, 진짜 얘들아, 이게 지금 4천만원 쓴 캐릭이야. 와, 진짜 존나 너무하네. 형님, 근데 이거 진짜 50 언제 나올지 모르거든요, 형님, 진짜. 무기 1,000만원 썼대요. 이거 22 만드는데. 와, 진짜 본정이 어떻게 할까요? 와, 이거 진짜. 아니, 이 형님 존나 열심히 하시는 분이네. 야, 바위 구릉주 10단계야. 아, 진짜 열심히 하시는 분인데. 4만 딱 하자, 4만. 3마리 뽑고 전설 딱. 아, 진짜 50, 씨. 그 50이 뭐길래 진짜, 와, 이렇게 피를 말리냐. 어? 나는 사행성 캡틴에 비단 잉어 안 나와서 못했잖아요. 근데 내 기공사는 잉어가 나왔어. 존나 빡치지. 나는 잉어 뽑으려고 3천만원 했는데, 그때. 본주님, 제가 볼 때는 진짜 솔직하게 얘기해서 이것도 필요 없고요. 이거는 진짜 쓸 필요가 없어요. 이 컨디션 감소율 생각하면은 그냥 전설 이걸로 하는 게 맞고, 이거 두 마리 더 뽑고 그냥 돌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저는. 아니, 다 안 써도 되잖아. 뭐 굳이 다 쓸 필요 있냐, 그 컨디션이란 걸. 와, 진짜 형님 빛나는 한 개 나왔나요? 4천만원치 했는데? 3개 나왔다고요? 두 개밖에 없는데, 형님? 어? 저거는 왜 파시는 거예요, 형님? 와, 진짜. 아니, 뭐라고 어떻게 얘기를 못 해주겠어, 이건. 형님, 어떻게 하실래요? 형님, 딱 4만만 더 하시죠. 4만. 진짜 이게 돈 계속 바른 데서 나올 게 아니기 때문에 나올 때까지 하신다고요, 형님? 아, 진짜로 제발 나왔으면 좋겠다. 제발. 진짜 제발 나왔으면 좋겠다. 와. 야, 내가 이런 게임을 추천해야 되냐? 어? 나오지도 않는데. 아, 그래도 마지막 진짜 여러분들 희망을 가지고 가보겠습니다. 아, 진짜로 50 뽑기. 아, 진짜 남일같이 간다, 진짜. 창고에 쌓여있다고요. 일단 이거 보고 난 다음에 창고로 이동해볼게요, 형님. 아, 제발 부탁드릴게요.
지금 이 캐릭 4000장 쓴 캐릭이에요. 4000장. 아, 그렇지. 저렇게 잘 나와줘야 돼, 저런 게. 어? 원래는 보라색이 좀 잘 나왔거든요. 가자! 아, 진짜 부탁드릴게요, 진짜. 그냥 보라색 한 개 주고, 어? 도전하게 해주세요. 제발! 제발, 운영자님, 제발! 아. 자, 스토리텔링. 되고, 되고, 딱! 아. 와. 너무 해버리네.
진짜 너무하다. 어? 감사합니다. 예. 운영자님 진짜 감사합니다. 예. 야, 각성염화도 남기자 그냥. 이렇게 맞지? 아, 제발 진짜 여러분들 진짜 이거 기도 부탁드릴게요 진짜.
불소일러님 50개 넣네 1번 동생이다.
아, 힐러 형이 진짜 제발 여바를 박자고 개구리를 빼자 그러면. 저 새끼 느낌 더러워 개구리. 제발! 와, 못하겠다 이런 게임. 아, 진짜 못하겠다 얘들아. 아, 안 할란다. 아, 너무하네 진짜. 와, 멘붕이다 진짜. 아니 뭐 야, 전설이라도 떠야. 와, 도전이라도 해보지. 야, 너무 실패 많이 하는 거 아니야 이거? 본정이 진짜 이거 끝까지 나올 때까지 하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이게 진짜 얼마 쓸지 몰라요. 형이 2500장이면 아 진짜 형이 이거예요. 진짜 장난이 아니라 사행성 역사 캐릭 혹시 보신 적 있으세요? 올 비템에 신용 50 구무악 있잖아요. 형님 그것도 이제 제가 800에 판댔었어요 원래는. 근데 가치가 없잖아요 형님. 2500만원을 써서 뽑아도 문제죠. 아, 전설 한 번만 딱 떠도 도전이라도 해보겠는데 내가 전설 두 번이나 실패해서 와 형님 제 손을 탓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와, 그래 형님 저 진짜 얘가 없어져야 될 것 같아요 진짜 얘가. 그래서 세 마리만 딱 더 뽑고 전설 가서 50 나오면 다행, 아니면 합성. 이 낫지 않겠습니까? 아, 진짜. 지금 힐러 형님은 2500만원 다 하실 생각이야. 근데 내가 지금 만약에 뽑으면 2500만원 다 쓸 필요도 없는 건데 못 뽑으니까 이 병신 새끼야 뽑아 빨리 개새끼야. <laughs> 세 마리. 자, 세 마리만 뽑으면 됩니다. 세 마리. 두 마리. 제발. 두 마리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제발. 아, 진짜 50% 확률인데. 아, 오공주만 랑츠가 존나 열심히 하는데, 어? 습새끼들아. 와, 씨발, 진짜. 욕밖에 안 나오네. 아니, 세 번째야. 와, 진짜 존나 안 나온다. 존나 안 나와.
아, 진짜 존나 너무하네, 얘네. 와, 진짜 오늘 날이 아닌가? 아니, 근데 이거 1번도 존나 안 붙어. 제비만 나와. 아, 형님 어떻게 할까요? 더 해도 되고 승급해도 되고라 하셨는데, 형님 저 같으면 요 4마리 가는 건 아니에요. 2마리 뽑고 가는 게 맞아요. 어차피 갈 거면. 아, 진짜 농담 아니라 이번에 실패하면 진짜 접는다. 블소 들어가고 캐릭터 바로 삭제 누를 뿐은 내거. 이게 여러분들 지금 눈에 안 보이니까 그런데 방금 그랜저 XG 한 대 부쉈습니다. 형님 4000장 날라간 거예요. 여태까지. 아, 진짜 떴으면 좋겠다. 진짜 내 아이디라 생각하고, 진짜로 형님들 만약에 이번에서 안 뜨잖아요. 저 블소 제 캐릭 삭제시킬게요. 족같아서 못하겠습니다. 제발! 가자! 한 방 끝나자, 제발!
제발 부탁드립니다, 진짜 운영자님. 원숭이 한 마리 주고 랑쯔 잡으세요. 아, 딱! 딱! 아, 씨. 제발 보라색 한 개만. 진짜 와, 너무 멘탈 붕괴 가서 뭐라 말해야 될지 모르겠다. 30% 재물 주고 하자. 안 나오면 블소 빠이빠이다. 제발! 아, 제발 부탁드립니다. 3, 2. 아직 끝난 게 끝난 게 아니다. 한 발 더 있다. 하, 이거다 이제. 제발! 방어적인 손오공. 아, 제발.
아우, 힐러님 너무 죄송합니다. 아, 씨. 아니, 차야 형 거 아니에요. 아, 차야 거 아니에요. 이거 그 힐러 형님 거예요. 아, 꼭 뛰었어야 되는데. 아, 진짜 스트레스 개받네. 족같네 게임. 씨발, 안 할란다. 야, 런할게. 그동안 수고했습니다. 불소 형님들. 런할게요. 족같아서 못하겠다, 씨발.